안녕하세요. 헬로웅스입니다. 어, 회의 같은 거 하다 보면요. 진짜 괜찮은 아이디어가 딱 떠올랐는데 아, 이거 말할 타이밍인가? 하고 놓치거나 혹은 다른 사람 이야기하는데 불쑥 끼어들면 좀 무례해 보일까 봐 망설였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아, 맞아요. 그럼요. 저도 그런 적 많아요. 그게 참 쉽지 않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바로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 비즈니스 환경에서 아주 정중하게 그러면서도 좀 자신감 있게 의견을 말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쓸 수 있는 유용한 영어 표현들, 이걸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그냥 표현만 아는 게 아니라 왜 이런 표현이 좀 중요하고 또 문화적인 배경은 뭔지 이런 것까지 함께 이야기하면서 여러분의 소통 능력을 한 단계 네, 업그레이드 해보자고요.
맞습니다. 특히 그 영어권 비즈니스 환경에서는요, 자기 의견을 제때 그리고 명확하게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져요. 뭐랄까, 침묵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능력으로 평가하는 경향이 있죠.
그렇군요.
그래서 오늘 알아볼 표현들은 단순히 뭐 대화에 끼어드는 기술 이런 차원이 아니라 서로 존중하면서 협업을 더 잘 이끌어내는 음, 좀 세련된 소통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화적인 차이에서 오는 그런 미묘한 지점들을 이해하는 데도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오, 세련된 소통 방식 기대되는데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표현부터 바로 들어가 볼까요? 대화 중에 아, 이거 관련된 정보인데 하고 덧붙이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바로 If I could just add something here 입니다. 우리말로는 어, 여기 제가 한 가지만 좀 덧붙이자면 이런 느낌이죠.
네, 그렇죠.
예를 들어보면 If I could just add something here, our research shows similar trends in the European market. 이건 여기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저희 조사 결과 유럽 시장에서도 비슷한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네. 이 표현에서 중요한 건 just인 것 같아요. 그 잠깐만 끼어들어서 이것만 추가할게요. 이런 뉘앙스를 주거든요. 그래서 현재 대화 흐름을 뭐 크게 방해하지 않으면서 부드럽게 정보를 더하는 느낌.
아하.
상대방이 말하는 걸 존중한다는 인상을 주면서도 내 의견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음, 기존 논의 위에다가 블록 쌓듯이 자연스럽게 정보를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좀 기억하기 쉬우실 거예요.
블록 쌓기. 좋은 비유네요. 그럼 두 번째 표현. 이건 좀 더 급하거나 아, 이건 진짜 꼭 말해야 해 싶은 중요한 내용을 전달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Sorry to interrupt, but I think it's important to mention that. 좀 길죠? 직역하면 방해해서 죄송한데요. 그렇지만 이 점을 언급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네, 맞아요.
예를 들면 Sorry to interrupt, but I think it's important to mention that the client just called with an urgent issue.
대화 중에 죄송합니다만 방금 고객에게서 긴급한 문제로 연락이 왔다는 점을 꼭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처럼요.
이 표현은 interrupt, 즉 방해하다라는 단어를 직접 쓰면서 상황이 좀 시급하다는 걸 알리는 거죠.
아, 직접적으로.
네. 먼저 사과를 딱 하면서 어, 이게 무례하게 보일 수 있는 부분을 좀 상쇄시키고 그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는 효과가 있어요. 정말로 꼭 전달해야 하는 핵심 정보가 있을 때, 그럴 때 쓰는 게 좋습니다. 마치 잠시 흐름을 딱 멈추고 자, 주목! 하는 신호탄 같은 역할이죠.
신호탄이요. 와닿네요. 세 번째 표현 가볼까요? 이건 동료 의견에 어, 나도 동의해 하면서 내 생각을 덧붙일 때 아주 좋아요. I'd like to build on what Name just said 입니다. 이름님이 방금 말씀하신 내용에 이어서 이런 의미로요.
아, 협업할 때 좋겠네요.
네, 예를 들면 I'd like to build on what Sarah just said about the marketing strategy. We could also explore influencer collaborations.
세라님이 방금 말씀하신 마케팅 전략에 덧붙여서요. 저희가 인플루언서 협업도 한번 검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음, 이 표현은 정말 그 협업적인 분위기를 만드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동료가 말한 걸 일단 인정해주고 그 위에 내 아이디어를 쌓아 올리는 방식이니까요. 아, 이 사람은 팀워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구나. 이런 인상을 줄 수 있죠.
그렇죠. 단순히 어, 동의해요. 이걸 넘어서서 논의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그런 적극적인 참여 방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뭐랄까, 기초 위에 다 같이 건물을 짓는다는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오, 이것도 좋은 비유인데요. 기초 위에 건물 짓기. 자, 다음 표현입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가려는데, 아, 잠깐. 나 이거 꼭 말해야 하는데 싶을 때. 그럴 때 쓰는 네 번째 표현. Before we move on, could I share a thought about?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요. 얘에 대해서 제 생각을 잠시 나눠도 괜찮을까요? 이런 뜻이죠.
타이밍이 중요하겠네요.
네, 예를 들면 Before we move on, could I share a thought about the proposed timeline? 다음 안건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안된 일정에 대해 잠시 제 생각을 공유해도 될까요? 이렇게 쓸 수 있죠.
맞아요. 이건 정말 타이밍이 중요해요. 논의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자, 이제 다음 주제로 가볼까요? 하는 그 순간에요. 방금 다룬 내용에 대해서, 아, 이건 놓치면 안 되는데 하는 의견이 있을 때 쓰면 아주 효과적이죠.
그렇죠.
대화 흐름을 잠깐 붙잡고 발언 기회를 얻는 건데 정중하면서도 아주 적극적인 방식이에요. 문이 딱 닫히기 전에 잠깐만요 하고 손드는 느낌.
하하, 문 닫히기 전에 손들기. 재밌네요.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이건 좀 더 짧고 굵게, 핵심만 빠르게 전달하고 싶을 때 좋아요. May I jump in here with a quick point? 여기서 제가 간단한 요점 하나만 말씀드려도 될까요? 이런 의미예요.
오, jump in.
네, 예를 들어 May I jump in here with a quick point? The budget figures need updating.
여기서 간단한 포인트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예산 수치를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이렇게요.
이 jump in이라는 표현에서 딱 느껴지듯이 뭐 길게 설명하기보다는 정말 짧고 핵심적인 사항을 빠르게 딱 언급하고 빠질 때 유용해요. 그리고 quick point라고 말했으니까 실제로도 간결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죠. 약속은 지켜야죠.
네. 대화 흐름을 정말 최소한으로만 방해하면서 필요한 정보를 툭 던져주는 느낌, 줄넘기 할 때 휙 들어갔다 나오는 것처럼요.
아, 줄넘기 비유? 좋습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여섯 번째 표현입니다. 이건 기존 논의와는 좀 다른 시각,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싶을 때 활용할 수 있어요. I'd like to offer a different perspective on this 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좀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라는 뜻이죠.
이것도 중요하죠.
네, 예를 들면 I'd like to offer a different perspective on this customer feedback. 이 고객 피드백에 대해서 저는 좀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음, 이 표현은 단순히 저 반대예요. 이게 아니에요. 그보다는 논의를 좀 더 풍부하게 만들기 위해서 자, 우리 이런 각도에서도 한번 문제를 바라봅시다 라고 제안하는 뉘앙스예요.
아, 건설적인 느낌이네요.
그렇죠. 건설적인 비판이나 어떤 대안을 제시할 때 사용하면 아, 이 사람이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 창의적인 사람이구나 이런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기? 이렇게 기억하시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기. 자, 이렇게 여섯 가지 표현을 살펴봤는데요. 이걸 언제 어떻게 써야 할지 좀 팁을 주신다면요.
네, 이 표현들을 언제 어떻게 써야 할지 좀 고민될 때는요. 우선은 그 대화의 전체적인 흐름이나 분위기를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내가 왜 끼어들려고 하는지 그 의도를 명확히 하면서 뭐 예를 들면 가볍게 손짓을 한다든지요. 그러면서 간결하게 핵심을 전달해야 합니다.
그렇죠.
단순히 그냥 나도 말 좀 하자. 이게 아니라 아, 내가 이 대화에 뭔가 가치를 더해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는 게 핵심이에요.
가치를 더한다.
네, 예를 들면 관련 정보를 추가할 때는 아까 배운 if I could just add 나 아니면 동료 의견에 덧붙이는 I'd like to build on 이게 좋겠고요. 좀 급, 급한 상황이다 싶으면 sorry to interrupt 이걸 써야겠죠? 그리고 뭔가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싶을 때는 I'd like to offer a different perspective 이런 식으로 상황에 맞게 골라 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네, 오늘 정말 회사에서 똑똑해 보일 수 있는 그러면서도 아주 정중한 표현들을 많이 배웠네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쫙 정리해 볼까요? 첫째, if I could just add something here 덧붙이자면.
네, 정보 추가,
둘째, sorry to interrupt, but I think it's important to mention that. 죄송하지만 중요한 점은.
긴급 상황,
셋째, I'd like to build on what Nem just said. 누구의 말에 덧붙여서.
협업과 확장.
넷째, Before we move on, could I share a thought about 넘어가기 전에 예에 대해.
타이밍.
다섯째, May I jump in here with a quick point? 간단히 한마디 해도 될까요?
간결하게 핵심만.
그리고 여섯째, I'd like to offer a different perspective on this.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새로운 시각이죠.
네, 이렇게 여섯 가지였습니다.
네, 이 효과적인 대화 참여라는 건요. 단순히 말을 잘하는 기술 그 이상인 것 같아요. 언제 그리고 어떻게 참여하는 게 가장 적절한지를 아는 그 지혜가 필요한 거죠. 오늘 배운 표현들이 여러분이 자신의 생각을 더 자신감 있고 또 세련되게 펼치는데 아주 든든한 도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프레젠테이션이나 회의 중에 갑자기 예상치 못한 질문을 딱 받았을 때 그때 당황하지 않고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대처하는 노하우. 이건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까다로운 질문에 재치 있게 답하는 표현들도 많이 준비해 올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오, 그것도 정말 필요하죠.
그렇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